제가 초등학교 때요, 주공 1단지, 지금 이제 아파트 다 무너뜨리고 새로 짓고 있는 그 아파트 있잖아요. 중천동 주공 1단지에서 제가 살았습니다. 거기에서 삼촌이 오면서, 제 외삼촌이 오면서 저에게 야구장을 가자는 거예요. 그래서 한반 야구장에 가서 빙그레 이글스를 경기를 처음 해봤습니다. 그때 빙그레 이글스가 막 꼴찌하고 그럴 때 봤는데, 지금 한화 이글스죠. 그때 삼촌이 저에게 야구 배트, 플라스틱 야구 배트하고 플라스틱 공을 사준 거예요. 그게 너무 좋아서 그 통로에 있는 친구, 후배들, 제가 이제 나이가 좀 그 통로에서 좀 가장 학년이 높았거든요. 4학년이라. 그래서 친구들, 애들을, 후배들을, 어린 아이들과 함께 굴리면서 야구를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야구를 하다가 이제 야구가 너무 좋아가지고요, 5학년, 6학년이 되면서 동네 야구팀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구단주가 되고 아이들 타율도 기록하고 홈런도 치고, 제가 6학년이 되니까요, 이게 갑자기 체격이 커지니까 막 홈런을 계속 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12웨인스라는 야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옆에 동네에 있는 그 10동, 11동 연합팀을 깨부시고, 그 다음 5동, 6동 연합팀을 또 깨부시고, 그 다음에 저쪽 동네를 넘어가서 준촌동 현대아파트 야구팀을 이기고, 또 금호아파트와 또 붙어서 이기고, 옆에 있는 금성백조까지 섭렵을 했던 야구팀이 있었습니다. 뭐 제가 구단주라 하여튼 우승은 아니지만 동네 야구 얘기예요. 근데 이 동네 야구를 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무서운 게 생겼어요. 구단주가 이사를 가게 됐습니다. 제가 이사를 간 게요. 이사를 가니까 갑자기 팀이 이제 넘기고 왔는데 제가 떠난 이후로 팀이 해체가 됐다는 거예요. 그때 제 마음이 얼마나 마음이 아프던지, 그 제가 정말 3년, 4년 동안 공들였던 야구팀이 없어졌다는 얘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이 어린 마음에 너무나 마음이 아팠습니다. 이사가 뭔지, 이사를 가는 바람에 어쩔 수 없이 야구단이 해체돼가지고 제 눈물에, 어린 마음에 눈물이 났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애정이 있었어요. 제가 정말 아이들을 모으고 함께 야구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정말 애정이 있는 뭔가 정말 내가 사랑하는 뭔가 팀이나 어떤 그 구성원이 무슨 문제, 어떤 일이 생기게 된다고 소식을 들으면 우리 성도님들 저처럼 어떤 마음이 들까요? 바울이요, 로마에 이제 구금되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이제 구금되었습니다. 1차 구금, 로마 1차 구금 때 빌레몬서 1장 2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여기 보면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에바브라는요, 빌립보서에 있는 에바브로디도라는 다른 사람입니다. 전혀 다른 사람이고, 에바브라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은 아리스다고와 함께 로마 1차 감옥 때 함께 구금당했던 사람입니다. 그 하나님의 그 함께 바울의 동역자였는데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세속주의적 철학과 또 이단으로 인해서 골로새 교회가 혼돈에 빠졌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영지주의 이단들이 방해를 하기 시작했고요. 교인들이 세상에 영향을 받으면서 흔들리기 시작했다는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 골로새 교회에 대해서 편지를 쓴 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골로새서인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이 골로새 교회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에요. 바울이 세운 교회가 아니고 누가 세운 교회냐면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입니다. 그만큼 에바브라가 정말 사랑하고 너무나 애정을 갖고 있었던 그런 교회가 바로 골로새 교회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에 편지를 쓸 때 이렇게 시작을 하는데, 이와 같이 우리와 함께 종된 사랑하는 에바브라에게 너희가 배웠나니, 그러니까 너희가 배웠다는 거예요. 골로새 교인들아, 너희가 에바브라한테 배웠지, 그는 너희를 위한 신실한 그리스도의 신실한 일꾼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 교회를 세우면서 가르쳤는데, 에바브라가 얼마나 이 교회를 사랑했냐면, 에바브라가 오늘 말씀처럼 열심히 그 교인들을 향해서 복음을 가르쳤습니다. 또 골로새서 1장 8절에 보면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성령님이 함께하도록 최선을 다했던 사람이에요. 골로새 교인들이 성령님이 함께하시도록 최선을 다했고요. 또 바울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이 교회 가운데 가득해서 사랑이 넘칩니다라고 보고할 정도로 그만큼 교회를 사랑했던 바로 에바브라입니다. 또 골로새서 1장 9절에 보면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바울과 이 교인들이, 바울에 있는 이 주변의 인물들이 골로새 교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할 정도로 열심히 기도했게 만든 인물이 바로 에바브라입니다. 그만큼 골로새 교회를 사랑했고 자랑했고 정말 열정을 다한 사람이 바로 에바브라예요. 이렇게 애착이 얼마나 애정이 있고 이 교회에 대해서 얼마나 사랑이 넘치겠습니까? 그런데 에바브라의 이 교회가, 골로새 교회가 바로 이단과 여러 가지 공격으로 인해서 어렵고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런데 이 에바브라가요, 지금 당장 갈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가서 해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정말 바울과 함께 이 구금되어진 이 바울을 옆에서 도와야 되긴 상황이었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고 그저 편지 속에 바울이 이름만 기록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바브라 입장에서는 얼마나 답답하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이 애정스러운 교회에 대해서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습니까? 우리 이제 추석입니다. 이제 성도님들과 함께 우리가 이제 가족들의 왕래가 시작됩니다. 오늘 떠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고 또 가족들이 오시는 우리 성도님들 계실 거예요. 처음에는 우리 성도님들 둘로 시작을 했지만 이제는 어느덧 손주까지도 생기고 가족 구성원들이 하나하나 늘 때마다 이제 이렇게 바라보면 성도님들 어떠세요? 마음이 뿌듯하고 정말 애정이 넘치겠죠.
또 가족처럼 생각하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작은 공동체로 시작했는데 서서히 구성원이 늘면서 커다란 공동체가 되면 그 공동체에 대해서 얼마나 많은 사랑과 애정이 클까요? 또 내 가족과 같은 교회 공동체가 볼 때마다 처음에 함께 힘들고 고생했지만 함께 이렇게 만들어가는 모습을 볼 때, 그리고 명절을 통해서 교회 구성원들을 만나고 할 때마다 얼마나 기쁘고 애정이 넘칠까요? 그런데 좋은 소식만 있으면 너무나 좋잖아요. 잘 되었다. 좋은 소식이 넘치고 그러면 행복하고 너무나 기쁜데, 때로는 원치 않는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의 마음이 너무나 힘이 들 때가 있어요. 또 이런 상황이 있을 때 또 이걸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상황에 있으면 더 답답한 상황도 있을 겁니다. 이번에 막 전화가 오죠. 상황이 어려워서 내려오지 못한다는 소식을 들은 성도님 혹시 있습니까? 아니면 몇 년 전만 해도 함께 예배하고 함께했던 가족이고 함께했던 공동체원이었는데 예배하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그런 소식을 들을 때는 우리의 마음이 어떻습니까? 애정이 넘치는 공동체일수록 이런 소식을 들으면 하나님을 멀리했다, 하나님 앞에 어려워졌다, 이런 소식을 들으면 에바브라처럼 마음이 정말로 힘들 겁니다. 이 어떻게 할 수도 없는 이 상황 속에서 그저 지켜만 보는 이 상황 속에서 그렇다면 에바브라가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서 어떻게 하였을까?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골로새서의 편지를 통해서 우리는 에바브라의 모습을 통해서 그가 어떻게 이 골로새 교회를 위해 어떤 모습으로 나가는지 우리가 하나하나 볼 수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랑하는 이 교회, 사랑하는 우리 가족, 사랑하는 구성원을 위해 어떻게 이를 위해서 에바브라가 어떤 모습을 취했는지 우리가 하나하나 보기 원합니다. 첫 번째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바로 에바브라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12절 말씀을 보니까요. 그리스도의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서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말씀하고 계시죠? 여기서 보면 이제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라고 써 있어요. 이 호칭은요, 바울이 편지를 쓸 때 보면 바울이 자신을 주로 호칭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란 표현을 많이 씁니다. 특별히 빌립보서 1장 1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의 종 바울과 디모데는, 그러니까 바울과 디모데 이렇게 주로 사용하는 호칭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었습니다. 그런데 에바브라에게도 바울이 편지를 쓸 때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바로 에바브라라고 편지를 쓰는 거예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과 디모데처럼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한 신앙인 에바브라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렇게 그리스도 예수의 종 에바브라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종은 무엇일까요? 종은 무엇이냐면 노예를 말하는 것이죠. 노예예요, 노예. 노예는 당시 당나귀랑 똑같이 취급을 해서 사고 파는 존재예요. 그래서 돈을 주고 사고 돈을 주고 파는 존재가 바로 노예예요. 종이에요. 그 자기 마음대로 살지 못하고 오직 누구의 뜻대로 그 종을 산 주인의 뜻대로만 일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종이었습니다. 심지어 생사권조차도 주인이 가지고 있었고 주인께 순종하지 않으면 바로 죽음도 맞이하는 것이 바로 종이에요. 그래서 종의 표현을 쓴다는 것은 무엇이에요? 바로 바울과 디모데처럼 에바브라도 그리스도 예수께 모든 것을 맡겼고 주인이신 그리스도 예수께 모든 걸 맡겼고 십자가의 보혈로 자신의 죄를 용서받고 진정한 자유를 얻은 그 그리스도 예수, 얻게 하신 그리스도 예수께 내 모든 것을 드리며 모든 것을 따른다는 표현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것이죠. 그러니까 에바브라는 모든 것을 주님께 초점을 맞추고 주님만 사랑하고 주님만 따르며 복음에 최선을 다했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에바브라가 세운 교회가 있어요. 바로 오늘 이 지도에 보면 바로 에바브라가 있는 곳이 이 동그라미 안에 있는 이 골로새 교회와 또 라오디게아 그리고 헤이라볼리라는 이 도시가 있는데 이 세 개의 교회를 중심으로 에바브라가 열정을 가지고 기도하며 세운 교회들입니다. 함께 세운 교회들이에요. 그래서 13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편지를 말씀하십니다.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시는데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이 말이 뭐냐면 이 골로새 교인들을 위해서 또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이 에바브라는 너무나 최선을 다하고 너무나 수고를 다한 그런 그리스도 예수의 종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만큼 교회를 사랑하고 그만큼 이 구성원들을 너무나 사랑했던 바로 에바브라라는 것을 바울을 통해서 증언하는 것이죠. 그래서 에바브라는요, 절대로 자신이 세운 이 교회에 대해서 포기하지 않고 영적으로 무너지지 않도록 온 마음을 다해서 최선을 다한 에바브라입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 속에서 최선을 다했어요. 끝까지 편지 속에서 자신이 그렇게 하고 있다, 끝까지 힘썼다, 그리고 끝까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다라고 편지에 써가면서 그 바울을 통해서 전달하면서 그 골로새 교인들을 격려하고 그리고 라오디게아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인들을 격려하고 사랑하고 있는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나갔다는 것이죠.
모든 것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과 관심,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그런 마음이에요. 근데 이 사랑과 관심이라는 것이요, 얼마나 그거라면 우리가 그래요. 저도 찬양인도라 무엇은 일을 시작할 때는 처음엔 의욕과 사랑과 열정이 넘쳐요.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요, 의욕도 사라지고 긴장감도 사라지고 또 나중에는 관심조차 두기 어려울, 관심조차 두지 않는 그런 마음도 갖게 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사랑이 나중에는 끝까지 가지 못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근데 이 모든 것이요, 우리가 볼 때 다 이러잖아요. 아, 내 환경이 이렇게 만들었어. 상황이 이래서 어쩔 수가 없었어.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말 자세히 보면 사랑과 관심과 모든 문제는 자기 자신의 내면의 문제예요. 자신 내면에서의 발생되어지는 그 싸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환경이 어렵고 힘들어도 마음 가운데 굳은 사랑과 관심과 그 열정, 그 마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끝까지 유지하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환경이 좋고 좋은 상황이 우리에게 온다 할지라도 마음이 흔들리고 그 안에 게을러진다면 어떻게 돼요? 나의 의지와 의욕은 사라지게 되어지고 그 다음에 나중에 관심조차 멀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모든 것은 남 탓이 아니라 바로 내 안에 문제인 것이에요. 그래서 내 안에 흔들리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에바브라는 어떤 것에 관심을 많이 가졌냐면 바로 이 교인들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항상 성령님의 충만함이 늘 함께하길 원했어요. 그래서 아까 읽었던 골로새서 1장 8절에 성령 안에서 너희 사랑을 우리에게 알린 자니라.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너희들이 사랑하고 너희들이 그렇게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골로새 교회가 사랑이 넘쳤다는 것을 내가 알았다. 이걸 누가를 통해서? 에바브라에게. 그래서 에바브라는 골로새 교회가 늘 성령 충만하도록 늘 원한 거예요. 왜 그럴까요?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그들이 정말로 사랑이 넘치도록 포기하지 않으려고 늘 성령이 충만하도록 기도하고요. 한편으로서는 또 그들을 계속 권면하고요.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요. 그들을 위해서 돌보고요. 이런 많은 사역들을 계속 곳곳에 필요할 때마다 에바브라는 열정을 다해서 그 교회를 사랑하고 끝까지 나갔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에바브라의 모습이에요. 나중에 요한계시록에 보면 라오디게아 교회의 문제점이 어떤 문제점으로 요한계시록에 하나님께서 질타하시냐면 바로 첫사랑과 미지근한 사랑을 가지고 라오디게아 교회에 대해서 뭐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사랑에 대한 부분이 식어버린 것에 대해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질타하십니다. 근데 제가 이걸 보면서 느낀 게 바로 이 사랑이 넘친 에바브라의 모습을 닮지 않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 에바브라는 그렇게 사랑하고 교회를 정말로 바라본, 그 공동체를 바라본 사람이에요.
지금 공동체의 소식에 의해서 마음이 한쪽에 흔들리십니까? 혹시 가족의 소식으로 인해서 한편으로는 즐겁지만 또 한편으로 흔들리는 마음이 있답니까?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에바브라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끝까지 바라보고 나가는 사람에게는 언젠가 변하고 언젠가 흔들리지 않고 다시 돌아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과 관심을 가지면 언제나 언젠가 변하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에바브라는 그 끈을 놓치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성령을 권면했고 또 늘 또 헌신했고 또 늘 그들을 섬겼고 복음을 전했고, 그것처럼 우리에 있는 구성원 중에 혹시 저의 말과 일치되어지는 그런 상황이 있는 성도님이 있다면 절대 흔들리지 않는 우리 성도님 되기 원합니다. 내 마음의 굳은 결심으로 성령의 충만함으로 오늘도 붙잡으시고 사랑과 관심으로 우리가 끝까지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는 완전하고 확신 있는 것에 서도록 우리가 구해야 됩니다. 12절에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너희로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그들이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게 확신 있게 서기를 늘 구하는 사람이 바로 에바브라였다라는 거예요. 에바브라는요, 늘 그 골로새 교인들과 그 라오디게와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는 어떻게 기도했냐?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는 그런 한 사람 한 사람 되기 원합니다. 이런 확신의 기도로 늘 나갔어요. 에바브라는요, 골로새 교인들이 아까 말했던 주변에 많은 영향들이 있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그 당시 이 골로새 교회의 가장 큰 문제점이 이원론적 철학이에요. 그리고 이 영지주의 이단입니다. 그래서 이런 곳으로부터 자유하기 원했어요. 그래서 그들이 영향을 받지 않고 변하지 않고 영향을 받고 지금 현재 여러 가지 흔들리고 있는 상황이 있지만 다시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서기를 위해서 늘 기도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과거에 경험했던 그 하나님의 은혜, 성령의 은혜를 다시 체험하고 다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그들이 잘못된 것을 멀리하고 하나님 앞에 완전한 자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렇게 기도한 거예요. 그리고 늘 에바브라는 그들이 진정한 행복을 찾기를 늘 원했습니다. 그는 어떤 행복을 찾기 원했냐? 진정한 행복. 물질과 권력과 성공과 명예 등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가장 큰 행복은 하나님의 뜻으로 완전하게 채워져서 하나님 사람답게 서는 그것이 진정한 행복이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 그들이 확신 있게 하나님 앞에 완전하게 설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게 가장 큰 행복입니다. 라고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사랑하는 그 공동체가 하나님 가장 큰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가 그렇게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지난번 총회 때 제가 찬양 인도를 하는데 주날 구원했으니라는 찬양을 딱 부르니까 갑자기 성도 목회자님들이 막 일어서는 거예요. 막 찬양을 하면서 뛰는데 막 저도 막 갑자기 기쁨이 넘치는 거예요. 왜 그럴까요? 주 안에서의 진정한 행복은 어디서 찾았습니까? 찬양과 주 안에서 찾았기 때문에 그렇게 기뻐 뛰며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리 나이트클럽에서 뛰고 우리가 몸을 흔든다 할지라도 술 한잔 딱 하고 흔든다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그날 그 다음날 되면 내가 뭘 했는지 모르는 그 상황과 다른 기쁨의 충만함이 넘친 거예요. 우리가 수련회 때 보면 청년들이 막 열심히 뛰면서 찬양합니다. 왜 뛰면서 찬양할까요? 기쁘니까. 행복이 그 안에 있으니까 찬양하는 겁니다. 제가 아이들과 매빅 인도를 할 때 아이들이 막 열심히 따라합니다. 찬양합니다. 왜 그럴까요? 함께 신나고. 근데 나중에 보면 선생님들도 열심히 해요. 왜 그럴까요? 그 속에서 아이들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피어나는 그 진정한 행복들이 보이니까 함께 뛰며 찬양하는 겁니다. 에바브라는 이런 영적 체험을 했어요. 그래서 성령의 일을 누구한테? 바울한테 마음껏 자랑했잖아요. 그러니까 그 진정한 영적 행복을 느낄 수 있도록 계속 기도하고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 뜻 안에서 완전하게 서기를 놓고 기도합니다. 그런 모습으로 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초점을 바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시선을 바꿔야 됩니다. 내가 가진 그 가족들, 또 내가 가진 공동체의 그런 가장 행복의 초점이 성공과 물질과 권력과 명예에서 비롯되어지는 행복감이 아니라 무엇이에요? 하나님의 뜻 안에서 서는 것이 가장 큰 행복이라는 것을 먼저 바라볼 때 우리가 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만일 그래 내 행복이 이것이다라고 우리 아이들을 쳐다보면 당장 명절 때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너 요즘 뭐 하냐? 너 아직 결혼하지 못했어? 너 직장은 다녀? 전 항상 시골만 가면 듣는 얘기, 제가 몇 번 얘기하는지 모르지만 넌 먹고는 사니? 맨날 그래요. 같은 큰아버지만 만나면 맨날 너는 먹고는 사니? 그러면 제가 예, 항상 먹고 삽니다. <laughs> 학업은 뭐 그렇고 학업은 어떻습니까? 막 이런 질문들. 이게 뭐냐? 그 행복이 그곳에 있으니까 계속 그걸로만 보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그러니까 결국 왜, 왜, 왜로 우리가 계속 그걸로 좋은 소식을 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는 그 시선을 바꿔서 무엇을 바라봐야 돼요? 아, 하나님 변하지 않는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 그들이 그렇게 설 수 있도록 도우소서. 완전하고 확신 있는 곳에 서도록 도우소서. 세상 유혹 속에 변하지 않는 행복을 붙잡게 도우소서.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붙잡고 바라보면 어떤 것이 보일까요? 하나님, 그 아이에게 진정한 행복이 넘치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그들이 공동체 가운데 진정한 행복이 넘치도록 하나님 도우소서. 그런 시선을 바라볼 때 얼마나 그 모임이 기쁜 모임이 되겠습니까? 그래서 세상 유혹 속에 변하는 것들로 인해 우리가 흔들리는 것을 놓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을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정한 행복, 하나님 주신 그 기쁨으로 넘치는 그 공동체, 그 가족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시선을 바꾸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 정말로 하나님의 보시는 또 다른 행복한 시선을 우리가 바라볼 줄 믿습니다. 기도하며 나아가면 나의 시선이 바뀌고요. 그리고 기도하고 바라볼 때 바뀐 시선으로 우리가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보게 되고요. 또 말이 달라지게 되고요. 무엇이 바뀌어져요? 행동도 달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실패와 어려움의 좌절로부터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시선으로 그들을 권면할 수 있고 나갈 수 있다는 사실이죠. 오늘도 그렇게 하나님의 뜻 안에 채워지도록 하나님 도우소서. 오늘도 기도하면서 오늘 이 명절 가운데 그런 시선으로 바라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로 애써 기도한 에바브라입니다. 마지막으로 보면 12절에 보니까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12절에 보면 애써 기도하고 애써 기도하여라고 나옵니다. 이게 뭐냐면 애써가 응답받을 때까지, 이게 원어적인 해석으로 보면 응답받을 때까지 힘써서 기도하였다라는 뜻이 애써 기도하여요. 이 원어가. 근데 이거랑 애써랑 똑같은 성경 구절이 어디에 있냐면요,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에 보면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정말로 십자가의 고통을 그 다음날 이제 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정말 그 십자가의 고통을 아시지만 어떻게 기도하는 거예요? 애써서 기도하면서 하나님 이 십자가의 고통을 잘 견딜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이 십자가의 그 사건을 통해서 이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구원의 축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막 그래서 밤새도록 기도한 것이 이 겟세마네 동산의 기도입니다. 그때 기도한 모습이 애써 기도하며요. 근데 이거랑 똑같이 쓰여진 말씀의 구절이 오늘 12절에 보이는 이 에바브라가 애써 기도하며의 그 말씀 구절입니다. 애써 기도하며. 바로 이렇게 예수님이 응답하실 때까지 십자가의 고통을 아시면서 십자가의 소망과 부활의 능력을 체험할 때까지, 그들을 구원받을 때까지 열심히 고통을 견디면서 기도하셨던 그 모습처럼 누가? 바로 에바브라도 그 교인들을 위해서 애써 기도하며 그렇게 나갔다는 거예요. 힘써서 기도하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것밖에 없어요. 우리의 믿음의, 우리는 가족들의 선배이시고 믿음의 공동체의 선배들이십니다. 우리 자녀들의 선배이시고 우리 교회 교인들의 선배이시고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서 더 많이 나가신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에요. 우리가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선물은 무엇일까요? 바로 이 애써 기도한 에바브라의 그 모습이에요. 우리가 기도하고 기도하고 고통을 견디면서 애써 기도했던 예수님의 그 모습처럼 우리가 기도하며 나가는 것이 그들에게 주어질 우리의 믿음의 유산의 모습이라는 사실입니다. 또한 이 기도하는 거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래요. 애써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애써 기도합니다. 그래, 내가 그 문제를 놓고 애써 기도합니다. 근데 이 기도하는 것조차도요, 예수님은 고통의 시간이었어요. 그러니까 봐요. 오늘 말씀을 보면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기도했다는 것은 정말 그 열정과 고통을 다하면서 기도했다는 거예요. 막 눈물을 흘리면서 애써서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막 기도하신 모습이에요. 그 모습처럼 누구야? 바로 에바브라도 애써서 기도한 거예요. 눈물을 흘리며 고통을 참아가면서 계속 기도한 거예요. 제가 이 수련회를 가서 아이들에게 기도할 때 항상 하는 게 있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무릎 꿇고 기도하시다. 주여 하고 막 주여 기도시켜요. 그러면 열심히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지만요, 아파서 몸을 어쩔 줄 모르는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번에 그 찬양 매빅 그 수련회 때 유년부 하는데 이 시간에 우리 찬양할 때 무릎 꿇고 한 손을 오른손을 올리고 이 시간에 찬양합시다 하고 10분을 찬양하는데 벌써 전 눈을 감아요. 그때 눈을 감아야 돼요. 왜 눈을 뜨는 순간 벌써 아이들의 모습이 두 가지로 나타나거든요. 하나는 이렇게 하는 친구도 있지만 한 친구는 아 하면서 온몸을 비틀는 친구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친구에게는 그 기도가 뜨거운 기도의 고통을 참아내는 것을 이겨낼 정도로 기도하는 친구들도 있지만 어떤 친구들은 1분이 1시간처럼 느껴질 정도로 몸이 비틀거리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왜 그럴까요? 열심히 기도하는 친구들은 목이 아픈 고통과 몸이 어쩔 줄 모르는 그 고통을 참아가면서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몸을 비트는 친구들은 그거를 못 찾는 것이죠. 예수님과의 바로 이 에바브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고통을 참으면서 우리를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고, 바로 에바브라는 바로 사랑하는 골로새 교인들과 라오디게아 교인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교인들을 위해서 응답받을 때까지 애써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의 끈을 포기하지 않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또 13절에 그가 너희와 라오디게아에 있는 자들과 히에라볼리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많이 수고하는 것을 내가 증언하노라. 여기에서 수고했다는 말씀도 무엇입니까? 바로 전쟁터에서 싸우는 것. 그러니까 헌신적인 노력이 이 수고했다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에바브라는 그곳을 향해 가지 못하지만 고통을 참아가면서 계속 이 세교회를 놓고 노력하고 기도했다는 거예요. 완전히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응답하는 그날까지 포기하지 않고 늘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 또 우리 사랑하는 공동체 있습니다. 때로는 어떤 소식이 오늘 또 덕담도 놀랄 수도 있고 또 좋지 않는 이야기도 할 수도 있어요. 때로는 고통을 참아야 되는, 마음의 고통을 참아야 되는 그런 것도 있을 거예요. 그렇지만 오늘 애써 기도한 그 에바브라, 고통을 참아가면서 그래도 하나님 앞에 응답의 기도로 나갔던 그 모습처럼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기도의 그 모습으로, 기도의 유산으로 우리 사랑하는 그 가족과 공동체를 위해 기도하며 나가는, 애써 기도하는 그 모습처럼 나가는 우리 모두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에바브라처럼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사랑과 관심을 계속 가지며 나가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에바브라처럼 하나님의 뜻 안에 설 수 있도록, 그 하나님 뜻 안에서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늘 기도하는 우리 성도 되길 축복드리겠습니다. 에바브라의 애써 기도한 모습처럼 하나님 앞에 잊지 말고 오늘도 기도하는 우리 성도 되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명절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또 가족들과 함께 하나 되어주시고 공동체와 또 함께 나눠주시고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그 문제들을 놓고 더 하나님 앞에 문제를 놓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놀라운 체험들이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에바